보여주세요. 자, 보십시오. 이 사진을 잘 보십시오. 이게 무슨 사진입니까? 이게 육이오 때 우리 자유우파 국민들이 죽은 시체 사진입니다. 대전 형무소에서는 이게 일반 뭐 소매치기나 폭력범이 아니고 자유우파 국민들을 육이오 때 대전 형무소에다 가둬놨다가 처형한 거예요. 전라북도의 그 영광에서는 전체 면 인구의 절반을 죽였어요. 이만 명을 죽였어요. 이만 명. 이만 명을 처형했습니다. 계속 이 사진을 한번 보십시오. 자, 시체 사진을 한번 보세요. 계속 바꿔가면서 북한에서도 똑같이 처형됐어요. 보십시오. 그러면 자, 보세요. 우물 속에 사람을 주면 여기는요, 이건 뭐 말할 것도 없어요. 삼천 명, 삼천 명. 시체가 삼천 개예요. 어? 그러면 이제 제 말을 잘 들어보세요. 이렇게 사람을 죽인 바로 이 시체가 북한에서 내려온 인민군이 죽인 줄 압니까? 인민군이 죽인 게 아니야. 그 이 시체는 누가 죽였느냐? 평소에 마을 안에서 삼촌, 아저씨, 누나 하고 살았던 같은 마을 안에서 있었던 사람 중에 좌파들이 육이오가 딱 일어나니까 자기 마을의 사람이 자기 마을을 죽인 거예요. 좌파가 우파를 죽인 이 시체들이요. 이게 인민군이 죽인 게 아니라고. 그런데도 우리나라의 주사파, 특별히 전라도 주사파들은 뭐라고 가르치느냐? 공산당이 와서 죽였다 그래. 아니라니까요. 공산당이 죽인 게 아니라니까. 누가 죽였냐? 마을 안에 있었던 좌파들, 좌익들이 우파 사람을 죽인 사건들이에요. 그러면 왜 이 시체 사진을 보여드렸냐? 똑같은 일이 지금 다시 한국에서 이루어졌어요. 뭐냐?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사십팔 년, 삼 년입니다. 삼 년. 삼 년 안에서 우리나라의 동네 마을에는 좌익과 우익이 딱 구분돼 가지고 치열한 같은 동네 사람끼리 싸움이 붙었어요. 육이오가 딱 일어나니까 바로 이들이 일어나서 대한민국 우파 선량한 국민들을 처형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우리 대한민국에 이 좌파 정부가, 문재인이가 뭘 만들어놨냐? 대한민국의 마을을 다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마을을 이런 식으로 지금 조직해놓고 나가가지고 결정적인 시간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언제? 북한에서 미사일이 날아올 때까지. 북한의 미사일 손에 죽을 생각하지 마시고 똑같이 마을 안에 있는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마을 공동체, 이걸 지금 다 조직해 놓고 있어요. 기가 막힌 일이 지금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음. 그 말을 다른 말로 음? 주민자치라, 주민자치. 여러분 주민자치라는 말 들어봤어요? 지금 동네에서 동사무소별로 주민자치 회의하라고 막 나오라 그러잖아요. 요것이 지금 똑같은 조직을 하고 있는 거야. 이천 교수의 책 여기 띄워놨어요. 보세요. 주민자치기본법이라고 하는 공산화에 갈로 가는 길목. 자, 저, 저 영상을 보십시오. 이천 교수가 쓴 주민자치기본법, 공산화의 길로 가는 길목이라는 저 책을 여러분이 사서 보시면 대한민국 다 된 거야, 다 된 거야. 이래서 마을을 좌파들이 완전히 점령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재명을 투표하는 사람이 천육백십오만 표가 일어나는 거예요. 마을 전체를 다 먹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마을을 빨갱이한테 내어줄 수 있다, 없다? 있어요? 지금 이 사람들이 평소에는요 사이좋게 살아요. 아저씨, 누나, 삼촌 살다가 북한에서 전쟁을 딱 시작하면 바로 바로 마을 안에서 좌파 우파가 처형되는 사건이 우리 눈앞에 다시 왔기 때문에 마지막 결론은 뭐냐? 우리는 삼 년 전에 광화문 운동을 통하여 정권을 바꿨고 윤석열 대통령을 만들었지만 다시 지금 윤석열이 탄핵으로 몰고 가고 있고 엠비씨 기자가 이번 주에 일으킨 소동을 보면서 이제 우리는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돌아오는 시월 삼일 날, 시월 삼일입니다. 개천절날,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은 다시 한번 광화문 광장으로 나오셔야 돼요? 안 나오셔야 돼요?
나라가 있어야 내가 있지. 나라가 있어야 가정이 있지. 나라가 있어야 자식이 있지. 제일 심각한 것은 국민의 절반이 지금 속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돌아오는 시월 삼일 광화문광장에서 우리 보십시오. 첫째, 윤석열을 찍은 사람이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전 국민 중에 인구의 절반이지요. 왜 찍었습니까? 윤석열을 왜 찍었나고요? 어? 윤석열을 찍었던 이유가 뭡니까? 어? 문재인 처단해야 돼, 안 해야 돼요? 이재명 처단해야 돼, 안 해야 돼요? 그런데 윤석열의 실력으로는 문재인 처단을 못해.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모여야 돼요. 윤석열 찍었던 전 국민의 사십팔 퍼센트는 시월 삼일 날 광화문광장으로 다 모이시기를 바랍니다.